저랑 오늘 밥 먹어요.
약속 있는데 어떡하지?
내일은 어때요?
저 이번 주에 약속 풀로 있어요. 에이, 하필 그렇네. 다음에 시간 될 때 제가 연락드릴게요.
에? 잠시만요. <laughs> 여보세요? 친절한 여자. 친절한 여자는 뭐든 친절해서 고백해도 거절 신호가 친절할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친절하신 솜 실장님의 입장에서 명백한 거절 신호가 있으시다고 저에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얘기를 들으러 왔습니다.
나는 근데 친절한 여자의 거절 신호는 그 상대가 먼저 알아차릴걸요? 이 여자가 모두에게 친절하고 나한테도 정말 친절했는데 내가 이 여자를 마음에 담아둔 순간 이 여자가 그걸 눈치챘어. 그럼 그때부터 태도가 조금씩 달라질 거예요.
음. 음.
이게 뭐 대답을 하더라도 대답의 양이 다르고 질이 달라질 거예요.
어떡해요?
뭐 만약에 옛날에는 뭐 답변을 10줄로 했다면 3줄? 4줄? 점차 줄어들고 그 시간도 바로바로 확인하면 바로 했다면 확인한 지 꽤 됐는데도 답이 없다.
아. 음.
혹은 답이 오더라도 너무 짧고, 내가 느끼기에 되게 성의가 없어.
성의 없이?
알맹이가 없어.
음.
근데 포장지는 친절해. 근데 막상 열어보면 알맹이가 없어.
음. 이거 알기 너무 어려운데요? 왜냐면 양만 줄고 오는 시간만 줄었지 정작 나에게 하는 말은 친절하잖아요.
당해보면
그래서 여전히 희망을 가질 것 같은데.
그 친절의 정도가 다른데? 김대리 내가 누굴 좋아하고 누가 마음에 없는지 보이잖아요?
아,
보이지? 그렇게 보여. 그 사람은 느껴.
그럴 수 있겠다.
그럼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을 심지어 좋아하고 있다면 당연히 느껴져요.
근데 그래도 기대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막 직접적으로 던지겠지, 그 사람이. 나는 돌려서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돌려요? 첨사손님, 저랑 사귀어요.
갑자기?
갑자기가 어때서요? 사랑은 갑자기 찾아오는 거잖아요.
난 아닌데, 아닌데. <laughs> 장난식으로 넘길 것 같아.
아, 이게 거절이에요?
응, 아닌데? 싫은데?
좋아하는 것 같은데 표정 보니까? <laughs>
원래 표정이 밝아서.
표정이 수줍어하는 것 같은데요? 아, 어렵네. 친절한 여자. 그러면 또 다른 질문이에요. 예전부터 쭉 봐왔는데 너무 좋으신 분인 것 같아요.
나도 알아. 들어갈 것 같아.
저랑 <laughs> 아, 눈치채고.
눈치채고 막는 거지.
저랑 오늘 밥 먹어요.
약속 있는데. 어떡하지?
내일은 어때요?
저 이번 주에 약속 풀로 있어요. 에이, 하필 그렇네. 다음에 시간 될 때 제가 연락드릴게요.
에? 잠시만요. <laughs> 여보세요?
그러니까 상황을 아예 안 만드는 거지.
그렇게 빠르게요?
응. 그러니까 상황을 피해갈 것 같아요.
아주 자연스럽게 눈치채지 못하게 피해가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해할 것 같은데, 아, 이분이 지금 내빼는 건가? 밀당하는 건가? 약간 이렇게 생각하진 않을까요?
아니지. 그 뒤로 아예 태도를 바꾸죠.
그 뒤부터 더 확실하게 연락도 잘 안 하고.
여지를 주지 않고 그런 원래 뭐 그냥 공적인 일을 할 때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추운데 고생하셨죠라든지 뭐 그런 인사만 하잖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제가 뭐 할게요. 이런 거 하나도 없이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끝.
음, 음.
내가 먼저 말을 안 하는 거지. 어떤 인사도. 그리고 한 번은 그 분이 기프티콘 계속 보내주시더라고. 그러니까 SNS 보면서 내가 오늘 이거 먹었다라든지 이거 먹고 싶다라고 써놓으면 어김없이 그걸 보내주길래 대놓고 이러시면 부담된다고 안 보내셨으면 좋겠다고 받은 걸 다 합친 금액에 상응하는 무언가를 보내드리고 끝냈어요.
우와. 아.
그게 자존심이 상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연락 안 해요?
나보다 나이도 훨씬 많고 직급도 높으신 분이셨거든. 그 기분이 나빴겠지. 한참 어린 여자애가.
당돌하게?
이게 막 대놓고, 아, 마지막에는 미안한데 정말 아닌 것 같아요라고 말을 하겠지만 그 말을 하기까지 단계가 있거든.
음. <laughs> 단계.
돌려서 얘기해. 실제로 해본 거는 나 요즘에 너무 피곤하고 지쳐서 집에 가면 핸드폰 보고 싶지도 않아. 이런 연락 오는 거 하나도 안 반가워.
<gasps> 근데 제가 듣기에 되게 애매한데요? 이런 연락 하나도 안 반가워. 그러니까 만나서 얘기하자. 이렇게 <laughs> 해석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만나자고 했을 때, 어? 나 약속이 있다거나, 아, 오늘은 안 될 것 같은데 미안해 라고 하겠지.
계속된 거절.
응. 아, 그래서 그랬구나.
<laughs> 뭐가요?
왜 핸드폰, 난 실제로, 나 요즘에 연락 오는 거 진짜 막 버겁고, 집에 가면 핸드폰 안 봐! 라고 했는데, 헤어지고 나서 바로 카톡이 와요. <laughs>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 입장에서도 약간 그렇게 받아줘요. 그렇게 얘기하는 건 텍스트 그대로 진짜 핸드폰 보는 게 피곤한 거지. 당신이란 사람과 핸드폰 하는 게 피곤한 건 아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
그리고 SNS 활동은 하는데 연락은 안 해. 그러니까 답장을 기다리는 입장이야?
음,
근데 얘가 뭔가 피드에 새로운 글이 올라왔어. 근데 답은 안 해. 그리고 나서 한참 후에 답이 왔는데 성의가 없어.
음.
나 피곤해. 이런 느낌?
근데 똑같이 친절하겠죠. 오늘 힘들었지, 고생했다, 나 먼저 잔다 라든지 나 이제 자려고.
거봐요, 너무 친절해. 너무 성심성의껏 대답해주는 것 같잖아요.
디폴트라니까. 근데 그걸 겪는 사람은 알아요. 달라진 걸 알 수밖에 없다니까. 김대리 눈에도 보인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거 같아요. 친절한 분들은 원래 친절하기 때문에 반대로 남에게 싫은 소리도 잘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돌려 말하는데 이거를 이제 남자부 입장에서 눈치껏 잘 캐치를 해야 하는 것 같아요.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대놓고 싫다고 말하기까지 진짜 막 그게 되게 힘들어.
그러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거, 아, 끝내 이 말을 하게 하네. 이런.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비겁하긴 한데 진짜 싫은 소리 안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알아서 눈치껏 안녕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
음.
어쨌든 친절한 여자를 오래 지켜보신 분이라면 오래 지켜보지 않더라도 내가 이 사람을 여자로 보기 시작한 순간부터 이 여자가 눈치를 채고 행동의 변화가 생겼다. 이거는 거절 신호예요. 그리고 고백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백을 했다. 그러면 분명히 돌려서 말을 하고 어떻게든 상황을 모면할 거예요. 그때 아까 김대리가 말한 것처럼 이 여자 밀당하나? 이런 헛된 기대는 하지 마시고 <laughs> 그 여자한테 이게 되게 힘든 상황이거든요. 남한테 아픔을 줘야 하는 상황인 거잖아. 이거 자체가 되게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눈치껏 그 여자의 행복을 빌어주면 안녕. <laughs>
안녕.
영상도 안녕.